여러분 후렴이 끝났나 싶지만 <laughs> 일 절 끝나고 이 절 끝나고 그리고 곡이 거의 끝나갈 때 후렴 일, 후렴 이가 묶어서 세 번이 나와요. 그래서 아직 후렴이 반밖에 안 지났다는 거 조금 더 힘내시고, 자, 뒤에 거 배워볼 건데요. 손 먼저 배울 거예요. 이번에도. 손을 이렇게 뭔가를 갈라버리듯이 콱 쳐주세요. 이때 손목은 살짝 꺾이게 빠바바밤 따다단 나올 건데 확 벌려주시고 그 다음에 손을 이렇게 동그랗게 말았다가 옆으로 벌려줄 거예요. 이때는 손바닥이 앞으로 오는데 다 펴는 느낌보다는 동그랗게 뭔가를 크게 안는 느낌으로 해주세요. 이때 손을 퍼 올릴 때 X자를 보여주고 가긴 하지만 느낌이 하나, 둘이 아니라 하나, 둘 이렇게 둘의 액센트예요. 그 다음에는 왼손, 오른손 높이가 다르게 해줄 건데 손등은 앞으로, 왼손이 아래에, 오른손이 위에. 이때도 마찬가지로 손 모양은 약간 동그란 느낌이어야 돼요. 이렇게 동그란 무언가를 잡고 있듯이. 그 다음에는 허벅지에 손을 대어주시면 됩니다. 손가락이 안쪽이에요. 그러면 벌리고 그대로 폈다가 짠! 그 다음에는 위로 허벅지. 그리고 손을 왼쪽 어깨에서 아래로, 오른쪽 어깨에서 아래로. 그 다음에는 두 손이 손바닥이 위로 향하도록 팔꿈치를 접어주시고 하나, 둘, 셋, 넷이에요. 기를 모았다가 오른쪽 팔꿈치를 살짝 펴면서 오른쪽 어깨를 앞으로 다시 기를 모았다가 반대로 하나, 둘, 셋, 넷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그러면 벌리고 셋, 넷 올렸다가 옆으로 위로 내리고 하나, 쿵, 둘, 쿵, 기 모으고 오른쪽 어깨 모으고 왼쪽 어깨 요렇게. 다리는요, 개로 끝났으면 왼발을 짚으면서 뛸 거예요. 쿵! 이렇게 뛰실 때 오른발은 뒤로 접어주시고 고개는 왼쪽으로 칠 겁니다. 빵! 둘, 셋, 넷 이렇게 걸을 거예요. 다시 한 번 더. 왼발 짚으면서 고개 왼쪽으로 빵! 둘, 셋, 넷. 그 다음에 스텝은 오른발, 왼발, 오른발 짚어줄 건데 다리의 느낌이 이렇게 왼쪽 무릎은 펴지고 오른쪽 무릎은 굽혀지는 하나, 둘, 셋 이런 느낌이어야 돼요. 그러면 하나, 둘, 셋 이렇게. 이때 골반이 뒤로 빠지시면 안 되고 골반이 앞쪽으로, 나의 몸의 앞쪽으로 빠질 수 있도록 해주시면 교차로 느낌이 날 거예요. 그러면 모으고 옆으로 위로. 그 다음에는 두 발 차렷으로 모으시면서 이렇게 숙여주시면 됩니다. 여기까지 한 번 더. 개로 오셨으면 왼발 짚으면서 빵! 둘, 셋, 넷. 모으고 벌리고 위로 내리고 여기까지.
그 다음에는 두 발 벌려서 확 올라오시면서 하나, 쿵, 둘, 쿵이에요. 몸이 up, down, up, down이거든요. 처음에 오른손으로 up 하실 때는 몸이 왼쪽, 그 다음에는 몸이 오른쪽, 이때도 골반이 앞쪽으로 가면서 무릎은 왼쪽만. 난 반대로 가실 때 한 번 더 뛰었다가 반대로 돌아주시면 돼요. 숙였다가 왼쪽을 보면서 올라오시고 오른쪽, 오른쪽, 왼쪽. 몸의 방향이에요. 그 다음에는 오른발 짚을 때 귀 모으고 왼쪽 무릎 들어주신 다음에 왼발 짚고 오른쪽 무릎. 어깨랑 무릎이랑 반대쪽이라 생각해 주시면 돼요. 왼쪽 어깨일 때 오른쪽 무릎 이렇게 꼬은다는 느낌으로 한 번 더 가볼까요? 빵! 갑니다. 시작! 빵! 둘, 셋, 넷. 오른발 크로스했다가 벌리고 오른발 숙인 다음 뛰시면서 다리 벌려요. 하나, 쿵! 몸이 오른쪽에서 왼쪽을 보고 오른발, 어깨, 왼발, 어깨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. 여러분 지금 여기까지만 혹시 보고 계신다면 여기까지도 충분히 잘 따라오셨거든요. 조금만 더 힘내서 남은 안무를 해보는 걸로 해요. 저희 화이팅! 카운트로 가볼게요. 여러분 직전 파트를 잘 따라오셨다면 이번 파트는 조금 거저먹기예요. 똑같이 한 번 더 할 건데 이렇게 오셨죠? 그 다음엔 왼발을 한 번 더 짚으면서 똑같이 해줄 건데요. 여기 넘어가는 부분을 방금 제가 했던 것처럼 왼발만 한 번 더 짚는 멤버도 있고 와서 이렇게 오른발을 짚었다 가는 멤버도 있는데 저희는 전자로 뒤에 거 말고 앞에 거 같이 배워보도록 할게요. 무릎을 들고 오른쪽 무릎 드셨으면 그대로 왼발로 뛰어서 왼발로 한 번 더 찍어주시면서 앞에서 배웠던 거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.
콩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내리고 하나, 콩, 둘, 쿵. 그 다음에 앞에서 요거 했던 거를 이번에는 오른발, 왼발 짚으시면서 이렇게 오른쪽 무릎 굽히는 다리로 만들어 주시고 손은 하나, 쿵! 손등이 앞에 보이도록 해주시고 왼손이 위, 오른손이 아래로. 그 다음에는 양쪽으로 벌려주시면 돼요. 벌려서 내리실 때는 손 모양을 이렇게 검지부터 새끼손가락까지 촤라락 펼쳐지는 느낌으로 내려주시면 돼요. 그러면 여기서 왼발 한 번 더 짚으면서 쿵! 둘, 셋, 넷. 하나, 둘, 셋. 내리고 하나, 쿵, 둘, 쿵. 오른발, 왼발 쭉. 여기까지. 직전 파트 마스터 하시고 나면 요번 파트는 요것만 외우셨으면 될 거예요. 혹시 헷갈리시면 앞에 거 다시 복습해 주시고 카운트로 넘어가 볼게요. five, six, seven, eight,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, two, two, three, four, five, six, seven, eight.